여러분은 알뜰폰 요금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가요? 어른들이 쓰는 요금제? 아니면 속도도 느리고 뭔가 막연하게 품질도 안 좋을 것 같은 이미지를 떠올리게 되나요? 근데 이런 인식을 가진 분들 중에 정작 알뜰폰을 직접 사용해본 분들은 단 한 분도 없다는 사실, 이것도 알고 계신가요? 3사 통신 품질 그대로 통신비 반값? 이게 바로 팩트 그 자체. 지금부터라도 알뜰폰을 왜 꼭 써야 하는지, 그리고 왜 스마텔 알뜰폰 요금제를 쓸 수밖에 없는지, 단 한 번만이라도 알뜰폰을 사용해 본 적이 있는 사람이라면 다시는 통신 3사로 돌아가고 싶어지지 않는 알뜰폰의 매력에 대해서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볼게요. 알뜰폰 요금제에 대해서 알아보다 보면 일단 알뜰폰 요금제와 자급제 휴대폰의 조합이 통신비용 지출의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는 걸 깨닫게 되면서 알뜰폰 요금제에 대해 차근차근 접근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스마텔 요금제를 선택하게 되면 LG U+, SKT, KT 3사의 요금제를 전부 다 비교해보고 원하는 통신사와 원하는 스펙으로 개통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즉, 알뜰폰 요금제로도 통신 3사의 회선을 똑같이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지긋지긋한 약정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위약금 없이 요금제 해지가 가능하게 되니까 다른 통신사와 내가 써보고 싶던 요금제로의 변경도 자유롭고 개인 사정에 따라서 단순 해지도 전혀 문제될 일이 없습니다. 본인이 원한다면 LG U+의 경우 인터넷, TV 알뜰폰 요금제 결합도 가능해서 이미 통신 3사에 비해 많이 절약된 요금제임에도 여기에 또 추가로 할인이 되기 때문에 통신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요금제 역시 다양한 제휴 요금제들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은데요. 나의 사용량에 맞게 스펙부터 가격까지 맞춤으로 결정할 수 있고, 우체국 배송을 사용해서 빠르게 유심을 받아볼 수 있고 손쉽게 셀프 개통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텔 알뜰폰 요금제는 웹사이트와 안드로이드, 아이폰 앱을 지원합니다. 괜한 오해가 쌓이고 쌓여서 메이저 통신 3사와 똑같은 서비스와 품질을 가진 알뜰폰 요금제를 놓치게 되면요. 알뜰폰 요금제로 한 달에 몇만 원씩 요금제를 아낄 수 있는데도 불필요한 지출을 하게 되고 1년 동안 온 가족 휴대폰 요금이 쌓이면 도대체 이게 다 얼마죠? 가족 해외여행을 할 수 있을 정도의 큰 금액을 나도 모르게 소비해버리는 악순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스마텔 알뜰폰 요금제로 원하는 통신사의 데이터 무제한, 통화 무제한 무료로 딱 한 번만 비교해보고 도대체 가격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을 꼭 한번 해보세요. 고정지출인 통신비를 이제는 굉장한 가격으로 누구보다 현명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